오늘 아침 당신은 또다시 에스엔에스 속 화려한 삶에 빠져들었습니다. 명품백과 고급 자동차가 넘치는 피드 속에서 내 것에 대한 욕망이 꿈틀대죠. 하지만 통계에 따르면 물질적 부를 얻은 사람들의 칠십삼 퍼센트는 이제 충분하다는 감정을 경험하지 못합니다. 우리는 왜 더 많은 소유를 추구할수록 오히려 공허함이 커지는 걸까요? 성경은 이 물음에 대한 답을 디모데전서 육 대 육에서 제시합니다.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됩니다. 이 짧지만 강력한 말씀은 진정한 부의 본질을 꿰뚫습니다. 자족이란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내적 평안이죠. 물질주의는 가지고 싶다는 욕망을 부추기지만 성경은 충분함을 아는 지혜를 가르칩니다. 여기서 경건의 이익은 물질이 줄 수 없는 지속적인 기쁨을 의미합니다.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계속 채워지는 소유가 아니라 이미 충분함을 깨닫는 마음입니다. 자족하는 마음을 키우는 첫 단계는 감사 훈련입니다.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매일 세 가지 감사할 일을 기록하는 사람들은 삼 개월 만에 행복 지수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. 성경적 감사는 특별한 것뿐 아니라 일상의 소중함을 발견하는 훈련이죠. 커피 한 잔의 따뜻함, 지나가는 사람의 미소 같은 소소한 것들부터 시작해보세요. 당신이 이미 가진 것들을 기록하는 순간 불필요한 욕망은 자연스레 줄어듭니다. 진정한 자족은 이기적인 만족이 아닙니다. 디모데전서의 교훈은 개인의 평안이 이웃을 향한 나눔으로 이어질 때 완성됩니다. 연구에 따르면 수입의 십 퍼센트를 기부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재정적 만족도가 더 높습니다. 성경적 부는 호주머니가 아니라 마음의 넉넉함에서 나오죠. 오늘 당신의 절제가 누군가의 필요를 채울 수 있습니다. 남는 물건을 나누거나 시간을 내어 봉사하는 것이야말로 경건함의 살아있는 실천입니다. 지금까지의 여정을 돌아보세요. 물질주의의 덫에서 성경의 지혜를 발견하고 감사와 나눔으로 진정한 부를 경험했습니다. 디모데전서 육 대 육은 단순한 교훈이 아닌 삶의 방식이 됩니다. 일주일 챌린지를 제안합니다. 매일 감사 세 가지를 기록하고 한 가지를 나누어 보세요. 당신은 이미 가장 귀한 부를 가지고 있습니다. 평안한 마음과 주님 안에서의 충만함. 이것이야말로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부의 시작입니다.